오늘 Maya가 이천이십 점 삼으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업데이트를 제가 해봤고요. 그래서 보시면 Maya 이천이십 점 삼이죠. 그래서 뭐 Bifrost도 업데이트 되고 Rococo 모션 캡처 라이브러리도 업데이트 됐고 뭐 애니메이션 관련해서 여러 가지가 돼 있던데 그 중에 좀 제 눈에 제일 띄었던 게 에프비엑스예요. 그동안은 재질을 만들어서 에프비엑스로 넘길 수가 없었거든요. 다 퐁이나 boolean 같은 재질로 변해버리니까 이렇게 V-Ray 재질로 열심히 피비알 base로 예, diffuse랑 roughness, 그 다음에 normal map 뭐 이렇게 넣고 재질을 만들어도 이걸 에프비엑스로 넘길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한번 넘겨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Export Selection 하시고 에프비엑스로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이런 식으로 에프비엑스로 이렇게 넘기면 그 다음에 New Scene에서 import를 해보시면요. 네, import를 하면 이렇게 그냥 이름만 V-Ray material이지 이 Lambert로 map도 연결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거의 모델링밖에 넘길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재질을 넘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Standard Surface를 이용하시면 재질을 피비알 base의 재질을 넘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넣어주시고 base 부분에 컬러를 이런 식으로 컬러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roughness 부분에 파일로 roughness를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네, 이쪽 부분에다가 bump 부분에다가 normal이니까 normal로 바꾸고 그래서 normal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low로 바꿔주시고 아까 roughness도 네, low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맞죠? 여기는 에스알지비 컬러는 그대로, 그리고 weight 값 좀 올려주시고, 그러면 이 재질이 Standard Surface가 P, 이 에프비엑스에 포함이 이제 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은 안 됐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Export Selection 하시면은 네, New 해서 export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Import를 해보시면 New 에프비엑스 육 번 딱 누르시면 예, 이렇게 재질이 다 넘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해졌죠. 그동안 재질을 넘기, 에프비엑스로는 재질을 넘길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뭐 하위 버전이나 이런 쪽으로 넘길 때 재질까지 넘기실 수가 있게 된 거죠. 타 프로그램이나. 그래서 상당히 편해졌습니다. 이천이십 점 삼으로 꼭 업데이트를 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죠. 이렇게 간단하게 그 이천이십 점 삼 업데이트 중에 예, 볼만한 거, 어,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적혀 있던데 그 undo 하다 보면은 shader 날아가서 형광색으로 변했었잖아요. 예, 그 부분도 업데이트가 됐다고 목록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떻게 나중에 테스트 해보고 되면은 그것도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